Wow! Come on and groove along.
안녕하십니까, 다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주변에서 너무 많이 들었거나 무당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신이 뜬다, 신이 떴다 라고 하는 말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이 뜬다, 신이 떴다? 솔직히 저는 이 말을 좋아하지도 않고 잘 하지도 않으며 이 말을 하는 이들을 보면 공부를 하지 않은 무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 즉 조상이 우리에게 어떻게 와 있는지 개념을 모르는 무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조상, 즉 신에 대해 공부를 전혀 하지 않은 무식한 무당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상, 즉 신이란 존재는 우리가 잉태되었을 때부터 우리에게 와 있는 존재입니다. 이 점을 머릿속에 넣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이해가 빠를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부분을 전제하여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무당이란 존재만을 가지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인간, 사람을 전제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누구나 다 조상이라는 나의 수호신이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을 보자고요. 이런 조상을 찾고 믿는 사람들도 존재를 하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들도 존재를 합니다. 성당을 간다거나 교회를 간다거나 절에 갑니다. 여기서 말한 절은 무당이 하는 절이 아니라 부처의 말과 뜻을 행하는 부처의 본질을 믿는 절을 말합니다. 이런 종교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조상이란 존재를 믿지 않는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도 잘 살아갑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은 종교적인 것을 따지자는 것이 아니라 표면만 보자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무당들에게만 신, 조상이 뜬다라는 말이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네 자식에게 내려간다, 죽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조상이 뜬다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신당을 치워서? 아니면 조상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대부분 이런 경우에 무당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신당이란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의 공간일 뿐입니다. 내 조상이 쉬며 기거하는 공간. 이전 영상에 신당이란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이 신당도 필요 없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 조상은 그 어디도 아닌 내 몸에 있기 때문이라고 말을 했고, 내 몸에 있다는 증거가 직이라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제일 많이 빗대어지는 경우가 신당 문제입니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신당이란 것은 내 신이 기거하는 공간일 뿐인데 그런 공간이 무엇이라고 그 공간을 없앤다고 나에게 온 조상이 화가 나서 나를 버린다는 것인가요? 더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게 거칠으라는 것입니다. 무속이란 것이 조상이란 존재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귀신들이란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들이 보았을 때 보여지는 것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떠한 경우에서 신이 뜬다라고 다른 무당들이 말하는지. 아마 신당을 치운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저도 신당을 제 손으로 치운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저 지금까지 살아있습니다. 그렇게 무당이 되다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말을 했습니다. 신당을 대송 없이 제 마음대로 치운 것을 알게 된 제 선생이 저보고 육 개월 이상 못 살 것이라고 말을 했고요. 하지만 지금 그 몇 배로 잘 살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자고요. 조상은 우리를 도와주고 살리려고 왔습니다. 하지만 신당 하나 치우거나 신당이 없다라는 이유로 그 신이 간다? 뜬다? 그래서 죽인다? 그런 신이 바로 잡신입니다. 그럼 전쟁이 나서 피난을 가는데 신당을 버리고 간다면 무당들은 총 맞아 죽는 게 아니라 신벌로 다 죽어야 됩니다. 신당이 주, 그렇게 중요하다면 굿할 때는 왜 굿당 가서 합니까? 본인 신당에서 해야지. 그럼 일반인도 조상이 있는데 일반인은 왜 신당을 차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일반인들은 굿만 하면 다 용서가 됩니까? 진정한 신이라면은 자신을 찾냐 못 찾냐를 두고 논해야지 그 공간 하나가 뭐라고 그것 때문에 자손을 죽이고 살리고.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조상 이야기만 운운하는 무당님들아, 그리고 신당을 치웠는데 그럼 바로 다음날 죽어야지 몇 년을 살고 있다면 신이 뜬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는데, 진정한 신이라면 자신을 찾냐 못 찾냐를 두고 논해야지 그 공간 하나가 뭐라고 그것 때문에 자손을 죽이고 살리고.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살림살이 많이 나아지셨습니까? 신에 대한 본질도 생각해 본 적 없이 조상 이야기만 운운하는 무당님들아, 그리고 신당을 치웠는데 그럼 바로 다음날 죽어야지 몇 년을 살고 있다면 신이 뜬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는데 그것은 생각을 못하고 휘둘리는 분들도 문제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식에게 내려간다, 신당을 치워서 아니면 네가 무당짓을 안 해서, 이 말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만 이야기를 한다면 다들 아 하실 것입니다. 만약 본인의 할머니가 무당을 했는데 왜 본인도 무당의 팔자를 가지고 태어났나요?
할머니가 무당을 했지만 신당을 하지 않아서 내려왔겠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분명히 우리가 아는 신당이 아니더라도 그분들은 무언가 모시기는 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무당도 했고 작지만 모시는 공간도 있었다. 근데 나는 왜 무당 팔자로 태어났을까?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신당도 있고 무당도 했는데 요즘에 신이 떴다라고 하는 이유에 부합이 되나요? 여기서 또 한번 아하 하실 것입니다. 결론은 신의 원리를 생각해보면은 내가 알아주지 못한 조상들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할머니가 무당이라고 해도 나에게 온 조상들 중 알아주지 못한 조상이 있었기에 그 조상이 다시 후손에게 알아달라고 내려온 것입니다. 즉 신당 문제가 아니고 내가 손님을 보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신당이나 무당짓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내가 알아주지 못한 조상이 제일 문제라는 것입니다. 즉 조상은 물욕을 추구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물욕은 인간인 자손이 추구하는 것입니다. 만약 신당을 치우거나 차리지 않아서 신이 떠서 죽는다. 만약에 그렇다면 저는 연쇄 살인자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하자면 다른 이들에게는 신이 떴네 어쩌네 하는 무당들, 본인 조상들이나 잘 찾으면서 그런 말 하세요. 다른 이들의 신이 떴네 마네 하면 본인 신은 완벽하다는 것인데 왜 기도를 하고 왜 조상을 찾는다고 관리를 하고 왜 진적을 합니까? 그것도 다른 사람들 손에 맡기면 말이죠. 본인이 다른 이들의 조상에 대해 이런 말 저런 말 할 수 있다면 기도도 가지 않고 내 신이 나에게 왔다면 본인이 스스로 알아내고 섬겨야죠. 자꾸 다른 이들에게 그런 말을 생각 없이 하면 본인의 신이 쪽팔려서 본인한테서 떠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말에 흔들리는 분이라면 저한테 오세요. 신들이 영원히 떠나지 않게 본드로 엉덩이 붙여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네가 신당을 정리를 해서 신이 떴네. 네가 신당을 차리지 않아서 신이 떴네. 이런 말에 현혹되지 마세요. 제일 중요한 것은 신당이 없거나 치웠더라도 내가 내 조상을 찾는다는 그런 생각, 그런 마음가짐 하나만 있으면 내 조상들은 나를 어여삐 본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만하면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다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